그거에 대해서만 제가 이제 조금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전 세계 아마추어 무선사가 한 500만 명 정도 되고요. 그 중에 일본이 한 150만 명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 아마추어 무선사가 사회적으로 가장 기여하는 거는 첫째는 자기가 취미 활동을 하는 게 첫째 목표고, 두 번째는 이제 사회적 기여를 한다 그러면 이제 재난통신 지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늘 일본은 재난이 안 나는 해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본은 전 세계 500만 명 인구 중에 150만 명이라는 거대한 아마추어 무선사들이 비상시에는 재난통신을 지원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휴대폰이 있는데 무슨 뭐 아마추어 무선기기가 필요하냐고 그러는데, 금년에도
864년에 맥스웰이 수학적으로 방정식으로 증명을 했는데 88년에 헤르츠가 존재를 실험을 통하여 입증하고 이제 이론에서 실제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헤르츠라는 말을 많이 쓰게 된 거예요. 실제로 나왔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뭐 단위도 붙이고 막. 1896년 몇 년도에 얘기했을까요? 이탈리아의 마르코니가 최초로 무선통신에 성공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추어 무선통신을 하는 사람들은 마르코니를 사실 시조로 봐요. 왜냐하면 마르코니가 했던 방법이 우리 아마추어 무선사들이 하는 방식이 근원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서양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 때 우리나라는 무슨 일들이 일어났나 싶어서 이렇게 역사에 한번 찾아봤더니 1864년이 요 날짜인데 고종이 즉위를 했고 이완용이가 이조 참의가 됐다. 88년 요 사이에.
흑성산, 노성산 해가지고 충청남도를 권역으로 다 묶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무전기를 잡으면은 다 교신이 되고 도청 상황.
이걸 바뀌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는 주파수를
이 공동으로 되고.
괜찮아요. 주파수를 바꿀 수 있는 VFO A든 B든 상관없어요. VFO 무전기 치면 VFO 첫 번째가 뜨는 거거든요. 그럼 거기다가 이 주파수, 수신 주파수를 맞추는 거예요. 수신. 가장 먼저 사용하게 될 주파수로 환산을 해봤더니 1초에 아니, 그랬더니 한 파장의 길이가 2.07m의 파장으로 1초에 안테나 6m짜리를 만들어서 어렵진 않아요. 지금은 어렵진 거 이해해요. 저도 아직 오토바이 못 타거든요. 안 웃으시네.